안녕하세요. 좋은 차를 유도하는 효자카 유봉상 팀장입니다. 자, 오늘도 저희 효자카에서 준비한 차량은 2016년식 국산대형 LPG 엔진까지 적용된 정말 가성비 넘치는 차량. 천만원도 안 되는 금액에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그럼 이 차량 어떤 차량인지 저와 함께 영상으로 한번 만나보시죠. 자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이렇게 가성비가 좋아 중고차 시장에서 많은 인기를 끌고 있고 많은 판매량을 달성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바로 르노 삼성사의 SM7 노바 2.0 l p 등급 차량 준비한 번 해봤습니다. 제가 오늘도 이 차량 준비한 이유 짧고 굵게 한번 말씀도 할 건데요. 이렇게 국산 대형 차량이지만 연비까지 좋은 LPG 엔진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삼성 차량이라고 하면 잔고장과 누유 업기로도 유명한 차량인데요. 정말 가성 비 넘치던 차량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천만원도 안되는 정말 깜짝 놀라실만한 금액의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효자카 구독자분들을 위한 금액 바로 790만원 790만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SM7 노바 차량 전면 설명에 앞서 성능 기록부 먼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르노 삼성사의 SM7 2.0 LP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2016년 2월에 등록된 2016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10만 2천 k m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관리가 정말 잘돼 미세내용 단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는 운행에는 전혀 무관한 운전석 뒤 휀다 판금만 있는 차량입니다. 그럼 제가 바로 이어서 전면부 설명 도와드릴 건데요. 자 이렇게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역시나 대형 세단과 잘 어울리는 검은색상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고요 앞쪽 본네트나 앞범퍼 작은 기스나 흠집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헤드램프 관리 상태 어느 정도 생활감만 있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옵션 좋은 만큼 순정 HID와 LED 비상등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옆으로 그릴 보시게 되면 크롬 몰딩 그릴 잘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깨진 거 하나 없는 깨끗한 그릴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옆으로 보시게 되면 전방 감지 센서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이어서 운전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운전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봤는데요 운전 운전석 측면 설명에 앞서 타이어 트레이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앞쪽 타이어 트레이드 같은 경우는 약40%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 인치수는 17인치 휠이 잘 조명된 티가 있고요. 휠 기스는 테두리 정말 생활기스로 양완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운전석 앞휀다 깨지기 쉬운 사이드 미러 앞문 뒷문 뒤휀다까지 영상으로 한번 확인해 보셨을 때 작은 기스나 문콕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운전석 뒷바퀴 같은 경우도 앞쪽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이드 약40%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 기스도 테두리 정말 생활기스로 양완 차량. 바로 이어서 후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후면부로 한번 넘어와봤는데요 현재 후면부 상태도 트렁크나 뒷범퍼 작은 기스나 흠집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옆으로 리어램프 관리 상태에 백화현상 하나 없는 깨끗한 투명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옵션 좋은 만큼 LED 리어램프와 LED 비상등 옵션 옆으로는 후방 카메라 옵션과 아래쪽에는 후방 감지 센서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옆으로는 듀얼 머플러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바로 이어서 트렁크 실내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트렁크 실내 공간을 확인하기 위해서 트렁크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이렇게 국산 대형 차량인 만큼 트렁크 실내 공간도 정말 넓은 크기 유지하고 있고요. 삼성 차량만의 장점인 옵션이 있습니다. 바로 이렇게 LPG 차량이 이렇게 아래쪽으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넓은 트렁크 실내 공간 사용할 수 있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변색되거나 오염된 거 하나 없는 깨끗한 트렁크 실내 공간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바로 이어서 조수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조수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현재 조수 측면부 상태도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작은 기스나 문꼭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조수석 뒷바퀴, 앞바퀴 휠타이어 상태도 운전석과 동일하게 다이어트레드약40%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빌리깃에도 대들이 정말 생각할수록 양호한 차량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삼성사의 SM7 노바 차량 실외관 한번 살펴봤는데요. 이렇게 국산 차량을 타고 싶지만 연비가 걱정되는 구독자분들께 적극 전해드리고 싶은 차량인데요. 잔고장과 누유 없기로 유명한 차량, 가성비 넘치는 국산 대형, 교적화 구독자분들께 적극 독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입니다. 차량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에는 또 어떤 많은 옵션들이 숨어 있을지 구독자분들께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실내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가죽 시트 상태도 어느 정도 잔주름만 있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운전석 시트 같은 경우에는 열선 시트와 전동 시트 마찬가지로 조수석 시트도 열선 시트, 전동 시트 적용된 차량입니다. 차량 실내 탑승해서 엔진 시동 한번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엔진 시동 한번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엔진 시동 한번 걸어봤는데요 역시나 LPG 차량인 만큼 차량 실내 소음 조용하고 정숙한 차량이고요 바로 실내 옵션 한번 살펴보도 건데요 제 눈앞에 먼저 보이는 대시보드 관리 상태도 사용감 하나 없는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아래쪽으로 계기판 보시게 되면 각종 경고등, 드럼 발질 없으며 시 주행거리 10만 2천 키로 정도 주행된 차량입니다 아래쪽으로 핸들 보시게 되면 핸들 상태도 어느 정도 생활감만 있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우측으로 보시게 되면 트림 모니터 버튼과 음량 조절 버튼, 블루투스 버튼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우측으로 보시게 되면 스마트키 옵션과 위쪽으로 센터페시아 쪽 보시게 되면 내비게이션과 제가 후진기에 넣었을 때 깔끔한 화질인 후방 카메라 옵션까지 잘 나오고 있고요. 아래쪽에는 CD 플레이 옵션, 메뉴얼 버튼들, 아래쪽에는 듀얼 에어컨, 프로토 에어컨, 기어 노브 쪽 보시게 되면 TCS 미끄럼 방지 버튼과 전자식 바킹 브레이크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제가 바로 뒷좌석 넘어가서 뒷좌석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뒷좌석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현재 뒷좌석 가죽 시트 상태도 어느 정도 생활감만 잔주름만 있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뒷좌석 탑승해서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뒷좌석 탑승 한번 해봤는데요. 역시나 대형 차량인 만큼 뒷좌석도 어느 정도 크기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뒷좌석 옵션 한번 살펴보자면 앞쪽 콘솔 박스 쪽에 5단 송풍구와 뒤쪽 콘솔 박스 쪽에는 뒷좌석 열선 시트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위쪽으로 천장 관리 상태도 변색되거나 오염된 거 하나 없는 깨끗한 천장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밖으로 나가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 소음을 담기 위해 본네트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영상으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영상에서 듣는 것처럼 역시나 LPG 차량인 만큼 차량 엔진 솜 조용하고 정숙한 차량이고요. 차량 관리 잘된 만큼 엔진 잡음, 배트 잡음 하나 나는 거 없는 완벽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삼성 SM7 노바 차량 최종 스펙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르노 삼성사의 SM7 노바 2.0 LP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2016년 2월에 등록된 2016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약 10만 2000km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차량 관리 잘된 만큼 미세는 유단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는 운행에는 전혀 무관한 운전석 뒤 휀다 판금만 있는 차량입니다 이렇게 가성비 넘치는 차량 효자카 구독자분들을 위해 정말 전국 최저가 금액으로 준비 한번 해봤는데요 이렇게 국산 대형 차량에 연비까지 좋은 LPG 엔진 걱정 없는 잔고장과 누유 없는 완벽한 차량입니다 이런 차량 천만원도 안 되는 다시는 못 보실 금액 790만원 790만원에 판매하고 있으니 SM7 노바 차량에 관심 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효자카 대표 번호로 연락 주시면 한분한분 한분 친절한 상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이 차량뿐만 아니라 저희 효자카 홈페이지에 접속하시게 되면 정말 많은 매물을 보유하고 있으니 문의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에겐 큰 힘이 되니 꼭한 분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도 구독자분들께 효도할 수 있는 중고 차량으로 찾아뵙는 효자카가 되겠습니다 이상 효자카 유봉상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